나는 화장실에 가고 싶었지만 꾹 참았다. 수업 시작하기 전에 물도 마시고 싶었지만 그것도 참았다. 다른 반에 있는 친구를 찾아가지도 않았다. 아이들이 슬금슬금 내 눈치를 봤다. 자기들끼리 떠들다가도 나와 눈이 마주치면 떠든 게 아니라고 말했다. 막 뛰다가 내가 지나가면 얌전한 고양이처럼 걸었다. 1교시가 끝나고 쉬는 시간이 되었다.
그 어린이 문학인들이 세월호 기억의 벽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만드느냐고 팽목항에 자주 내려왔고 이제 기억의 벽이 완성된 후로는 한 달에 한 번씩 내려오기로 했어요. 왜냐하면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팽목항의 아픔을 잊지 않고 꾸준히 계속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내려오기로 했는데 이왕이면 내려오면서 좀 필요한 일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진도는 안산과 함께 그 세월호의 아픔이 많이 배어있는 곳이고 지금도 진행 중인 곳이라 그 어린이 문학인들이 그 아픔을 치유하는데 그리고 그것을 함께 하는데 그냥 그 동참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또 그런 계기로 내려오고 있는 거죠.
진도는 수도권에서 굉장히 멀리 있어서 작가분들을 직접 뵙고 목소리를 들을 기회가 거의 없어요. 근데 그런 기회를 갖게 된 것만으로도 저희한테는 큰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외국에서 이주해온 여성의 아이들이 있고 또 부모님들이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해야 함으로써 또 이렇게 할머니나 친척집에 맡겨진 아이들이 지금 오늘 한 반에 절반 이상이 이른바 그 표현이 안 좋은 표현이지만 결손 가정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진짜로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지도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떻게 제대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제대로 이렇게 대응하는 방식들조차도 배우지 못한 게 아닌가 싶을 만큼 감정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좀 분명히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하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사실은 내 아이를 <laughs> 잘 키우기 위해서는 내 아이의 친구가 되는 아이들을 사실은 잘 보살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을 마음을 좀 달래주고 같이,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서로 좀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좀 주기 위해서는 어쨌든 같이 모여서 뭔가를 해보는 경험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을마다 이제 지역에 마을마다 도서관이 좀 구심점이 된다면 도서관에서 모여서 뭘 원하는지도 들어볼 수 있고 뭐 하고 싶은 것들 같이, 그러니까 혼자서 집에서는 못하지만 같이 모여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그런 공간만 있고 좀 기회가 있다면 그런 일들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. 팽목항 기억의 벽 때문에 사실은 진도에 내려오시게 됐고 또 그걸 또 계기로 해서 진도 아이들 삶에도 하나하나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는 거 보면서 전 진짜 감사하고요. 먼 길을 <laughs> 기꺼이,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또 오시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그런 모습 보면서 감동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갈까? 은우 그림 자랑할까? 이게 뭐죠?
망치요. 네.
아침에 일어나서 눈 떠질 때까지 이 노래 만든 거 후회 없으면 좋겠어.
가자.
그러니까 이제 나 차단시키지 마, 이 돼지야.